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철진의 머니예보 시간입니다. 저는 정철진이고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주제는 지상 최대의 경기부양 정책과 이에 따른 투자 전략을 잡아봤습니다. 여러분도 더 잘 알다시피 지금 코로나19가 우리 생활에 가져온 충격, 특히 경제 부분에 가져온 충격은 사상 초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충격은 금융시장을 강타하면서 동시에 실물 경제까지 함께 끌어내리고 있는데요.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증시가 고점 대비 마이너스 30%가 넘게 폭락을 했고요. 실물 경제 부분에서는 벌써 여행사들의 파산, 항공업계의 부도설, 이뿐만이 아니죠. 숙박 서비스, 자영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연쇄 부소, 연쇄 문 닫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당연히 이에 따른 파장으로 이 고용에 대한 불안, 고용 패닉으로 이어지고 있고요. 자, 이런 가운데 미국을 비롯한 세계 각국이 그동안 보지 못했던 사상 최대의 경기 부양 정책을 꺼내놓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경기 부양 정책을 보고 이것이 어떻게 흘러갈지를 살펴보고 혹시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은 없는지를 살펴본 다음 그 마지막 투자 전략까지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미국 위주로 설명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가 경기부양이라고 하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중앙은행에서 하는 통화정책이 있고요. 또 다른 두 번째는 정부에서 하는 재정정책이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중앙은행이 연방준비제도죠. 우리가 Fed 혹은 FRB라고 부르는 곳인데요. 바로 이 연준이 사상 처음으로 무제한 양적 완화, 무제한 달러 살포를 천명했습니다. 양적 완화라는 말 자체를 좀 잠깐 정리를 해보면요. 우리는 그냥 편의상 양적 완화는 달러 찍어내기, 달러 찍어내기 이렇게 부르는데요. 엄밀히 말하면 막 달러를 찍어내는 것이 아니라 시중에 있는 채권을 사고 그만큼의 달러를 찍어내는 유동성을 공급하는 것입니다. 우리 2008년 말 세계 금융위기 터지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무려 세 차례에 걸쳐서 약 5조 달러 이상의 양적 완화를 실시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그때도 양적 완화를 했는데 왜 지금이 더 사상 최대라고 하느냐 하고 그때 한 거를 또 하는 건데 이게 뭐 대단해 라고 할 수 있겠지만요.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다릅니다. 첫 번째, 이번에 펼쳐지게 될 이 무제한 양적 완화는 규모의 제한이 없습니다. 말 그대로 무제한인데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의 연준은 채권 시장에서 어떤 문제가 생길 경우 무조건 개입해서 규모가 얼마 됐던 간에 다 받아내고 이에 따른 유동성을 공급하겠다고 천명한 것이죠. 두 번째는 이게 더 중요한데요. 사들이는 채권의 종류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2008년 말 세계금융위기 같은 경우에는 국고채라든가 아니면 은행 비슷한 것들의 은행채 혹은 그때 당시는 부동산이 문제였기 때문에 부동산 관련 채권인 MBS 정도를 사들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무제한 양적 완화를 선포한 미국의 연준은 회사채를 사들이겠다라고 일단 얘기를 했고요. 물론 투자 등급이기는 하지만 또 다른 개인 부채까지도 떠안겠다라고 했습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보통 자동차를 살 때 자동차 담보대출을 받고요. 학자금을 받으면 학자금 대출을 받기도 하죠. 신용카드를 쓰면 이제 카드론을 쓰는데 미국에서는 이런 이제 개인 대출들을 모아서 ABS라는 일종의 이제 유동화 상품을 만드는 게 있는데 이것들도 실은 연준이 다 사서 이에 해당하는 달러를 시중에 풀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회사채, 개인 부채까지도 중앙은행이 떠안겠다라는 과거 그 어떤 때도 보지 못했던 지상 최대의 통화 정책을 쓰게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두 번째, 미국의 재정 정책이 또한 입이 딱 벌어지게 만들게 되는데요. 미국이 이번에 쓰게 된 재정 정책은 뭐냐? 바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경기 부양 패키지 프로그램입니다. 3월 26일 현재 이 상원을 일단은 통과한 바로 이 법안 규모를 보면은요, 2조 2천억 달러입니다. 우리 원화로 계산하면 2,700조 원을 이제 앞으로 이제 재정으로, 미국의 국민의 세금으로 이제 풀게 되는 경우겠죠. 이제 재정으로 쓰겠다라고 얘기를 한 건데요. 그럼 이 2,700조 원을 도대체 어디다 쓰느냐? 크게 한 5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대출을 해주겠다라는 건데, 이때 대출의 대상은 일반 소상공인, 자영업자뿐만이 아니라 중소기업, 중견기업, 나아가서 좀 힘이 든 대기업도 이 돈으로 대출해주겠다라는 대출 프로그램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게 핵심이기도 한데 바로 그 유명한 헬리콥터 머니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재난기본소득이라고 좀 이름이 알려져 있는 현금 직접 지원 방식인데요. 이번에 이 상원을 통과한 법안을 보면 성인에게는 1,200달러, 그다음에 어린이에게는 500달러의 이 현금 수표 체크를 국민들에게 주겠다. 물론 전 국민은 아닙니다. 99,000달러 연봉 이하니까 우리로 따지면 한 연봉 1억 이상은 못 받고 연봉 1억 이하에 한해서 미국인 전 국민에게 아이와 함께 지급하겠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경기부양 패키지 프로그램에는 엄청난 실업급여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공화당 일부에서는 차라리 직장을 관두고 3개월 동안 실업급여를 받는 것이 훨씬 더 좋을 만한 그런 도덕적 해이를 낳는다라고 지적할 만큼 엄청난 실업급여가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 이 병원 지원 프로그램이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재난구호, 방역까지 포함되어 있는 사상 글쎄요, 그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2조 2천억 달러의 이 재정정책, 경기부양 패키지가 가동이 됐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이런 지상 최대의 경기부양 대책에 맞물린 우리의 투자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크게 이 단기와 중장기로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해볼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겁니다. 이번에 다가온 경제 충격, 이번에 맞게 된 주가 폭락들의 원인은 바로 코로나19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것들이 잡히는 거 역시도 실은 코로나19가 확산세가 꺾인다든지 아니면 백신이라든가 치료제에 대한 실마리가 나와야 꺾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 조금 좀 상징적으로 얘기하면 인간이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해놓은 거죠. 통화와 재정, 지상 최대 경기 부양으로. 그런데 현재 우리가 해놓은 이 경기 부양 대책은 3개월에서 한 4개월짜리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즉, 엄청난 돈을 쏟아붓긴 했지만 이것은 3, 4개월 정도를 커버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따라서 코로나19가 3, 4개월 내에 잡히지 못한다면 지금 우리가 맘 놓고 있을 때는 아니죠. 그래서 주식시장도 반등도 하고 다시 모락모락 희망과 기대는 피어나고는 있지만 놓쳐선 안 될 부분은 바로 코로나19가 어떻게든 지금부터 3개월 내에는 실마리, 치료라든가 이 확산세 멈춤에 대한 어떤 신호가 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지 못한다면 우리는 2차 패닉에 빠질 수가 있다는 것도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단기적으로 또 하나 기억할 문제는 지금 나온 이 경기부양 대책의 프로그램은 현재의 문제까지를 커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예견하지 못한 추가 국제유가 폭락이 나와서 미국의 회사채 시장이 연준의 프로그램으로도 걷잡을 수 없게 부실화된다든가, 이탈리아가 뜻밖의 금융위기를 맞게 된다든가, 중국에서 지방재정이 또 부실화된다든가라는 원치 않는 추가 악재가 나왔을 땐 우리는 더 쓸 카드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모든 카드를 다 쏟아 부었다는 것이 어떤 측면에선 호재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는 큰 악재로 다가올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한 적어도 3개월 동안에는 투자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늘 코로나19의 문제와 함께 또 추가 부실의 문제와 함께 바라보셔야 되고요. 저는 가장 좋은 투자 지표를 하나 더 꼽자면 바로 국제 유가의 흐름이다. 즉 국제 유가가 이제 배럴당 20달러는 절대 깨면 안 되고요. 한 23달러 이상에서 점점 점점 상승하는, 즉 유가 하락이 멈추는지를 바라본다면 이 단기적인 이 지표로서는 굉장히 좋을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번에 이 초대형 경기부양 대책을 좀 중장기적으로 바라보는 시선도 있습니다. 이런 거죠. 결국은 코로나19는 어떻게든 해결이 됩니다. 우리 인간이 어떻게든 코로나19 관련한 문제를 잡을 것이고 치료제도 만들게 될 겁니다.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는 3, 4개월 내에 이 모든 문제가 풀리게 되는 경우겠죠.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일단은 우리가 원했던 V자 반등이 나올 겁니다. 왜냐? 우리는 어마어마한 돈과 지금 다 쏟아부은 상황에서 코로나19까지 제거된다면 지금까지 멈췄던 내수가 폭발할 것이고 공장도 2배, 3배 가동할 것이고 풍부한 유동성으로 다시 한번 어마어마한 경기 부양이 나오게 될 텐데요. 그런데 이때 우리는 또 하나 간과해서는 안 될 부분이 바로 이제 찾아오게 될 인플레, 그것도 상당한 인플레인 대량 인플레, 나아가선 하이퍼 인플레까지의 위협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시중에 한번 푼 돈 언젠가는 걷어들이겠지 하지만 우리 역사상 한번 푼 돈을 절대로 다시 걷어들인 적은 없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2008년 말 세계 금융위기 이후 세 차례 양적 완화를 통해 찍어냈던 돈들, 유럽중앙은행도 일종의 LTRO 프로그램을 통해서 수많은 유로화를 찍어냈지만 그거 걷어들이지 못한 채 계속해서 더 찍어내는 상황에 빠져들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너무나 긍정적으로 코로나도 잡히고 경기부양도 되는 그 순간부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인플레에 대한 문제고요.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실제적인 돈보다는 금이라든가 이런 실물 자산에 더 중점을 둬야 되겠고, 주식 같은 것으로도 한정해 본다면 이제는 오히려 인플레를 이길 수 있는 자산주 쪽에 초점을 맞춰야 할 겁니다.
이런 얘기가 있죠. 새 시대에서 새로운 이 추세에서는 새로운 주도주가 나옵니다. 우리는 뭐 다음 상승에도 당연히 IT 대장주가 달릴 것이라고 대다수 전문가는 얘기하고 있지만, 만에 하나 이번에 푼 돈들이, 이번에 푼 경기부양이 하이퍼 인플레, 이 직전에 아니면 인플레를 몰아간다 할 때는 실질적으로 자산주들이 우선 선봉에 설 수 있기 때문에 항상 PBR 지표라든가 회사의 자산적 가치에 초점을 맞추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이 대규모 경기부양 정책과 이 중장기적 투자 전략에 있어서 부동산을 잠깐 언급해 봐야 되는데요. 코로나가 해결되고 돈이 이렇게 풀었으면은 돈들이 어디 가겠느냐? 화폐 가치가 떨어지니까 당연히 부동산으로 가면 2차 부동산 버블이 오는 것 아니냐? 이렇게 원론적으로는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시나리오가 모든 게 잘 풀려서 돈도 풀었는데 여기에 코로나도 해결돼가지고 막 돈들이 쏟아져서 물가도 오르고 주가도 오르고 이런 상황이 될 때는 뒤따라서 오르는 게 있습니다. 바로 금리인데요. 현 상황에서 금리가 급하게 오르게 될 경우 수많은 주택담보대출, 우리는 뭐 이런저런 자영업자 대출까지 합쳐서 지금 2천조 원이 넘는다고 하죠. 가계대출과 합쳐서. 그것이 큰 부담으로 돌아오게 되면서 오히려 이 주택시장에서는 금리 상승으로 인한 이 가계빚 부담의 역풍이 그때서야 비로소 불 수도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코로나19 충격에 대응해서 세계 각국, 특히 미국이 내놓은 엄청난 지상 최대의 통화정책과 재정정책, 그리고 단기 혹은 중장기 흐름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할지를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꼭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